지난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올해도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이 다수 참여했습니다. 참여한 국내 기업으로는 한미약품이 있고요. 대웅제약이 있습니다. 대웅제약은 면역질환 치료제 개발을 위해 조인트벤처 설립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현재 대웅제약은 특발성 폐섬유증 치료제 임상 일 상이 호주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발성이란 무슨 말일까요? 특발성은 본태성과 비슷한 의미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특발성이라는 말은 원인을 잘 모를 때 쓰는 말입니다. 특발성은 영어로 idiopathic입니다. 영어 단어 idio는 그리스어로 그 자체라는 뜻을 지닌 idios라는 말에서 나왔는데요. 특이 체질 뜻하는 영어 단어도 idiosyncratic입니다. 즉 특발성은 쉽게 말해 그냥 생기는 병이라는 뜻입니다. 질병의 원인을 잘 모른다. 그냥 생기는 병이다. 원래 그런 병이 잘 생기는 체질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 질환명 앞에 특발성을 붙입니다. 폐가 딱딱하게 굳어가는 특발성 폐섬유화증이 대표적입니다. 현재 대웅제약이 진행하는 임상 일 상이 바로 폐가 딱딱하게 굳어가는 특발성 폐섬유화증 치료제입니다. 본태성은 특발성과 비슷한 의미로 쓰이는 단어인데요. 고혈압 환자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본태성 고혈압, 긴장하면 손이 더 떨리는 본태성 떨림이 대표적입니다. 분명한 원인을 알 수 없을 때 특발성과 거의 유사한 의미로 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뭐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과민성도 원인을 잘 모를 때 쓰는 단어 같이 느껴지긴 하는데요. 아무튼 고혈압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본태성 고혈압을 일 차성 고혈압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그 자체에서 원인이 시작된 경우를 일 차성, 다른 곳에 따로 원인이 있을 때를 이 차성이라고 합니다. 또한 일 차성을 원발성, 이 차성을 속발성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땀이 많이 나는 다한증을 원발성 다한증, 속발성 다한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암에서는 원발성이라는 표현을 전이성과 상대되는 개념으로 사용합니다. 즉 해당 장기에서 처음 시작된 암은 원발성 암, 다른 장기로 퍼진 암은 전이성 암이라고 부릅니다. 앞으로 어디선가 원발성 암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한번 발생한 암이라고 이해하기보다는 해당 장기에서 처음 시작된 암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세 번째, 국내 제약회사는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입니다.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은 원내 처방의 강점을 지닌 회사인데요. 원내 처방의 원은 한자로 집을 뜻합니다. 원내 처방이란 병원 안에서 약을 사도록 처방하는 일입니다. 원내 처방에 해당하는 의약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링거가 있습니다. 수액 제제라고 하는데요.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혹시 병문안 가실 일이 있으시거나 병원에 계시다면 링거에 붙어있는 회사명을 읽어보시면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에서는 점유율 일 위보다는 아닌 곳에 집중해서 성장하려고 합니다. 원외 처방에서 비중을 늘릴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네요. 원내 처방하는 링거에서 점유율 일 위이긴 하지만 원내 처방 시장 규모는 원외 처방 시장 규모의 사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엘지화학입니다. 미국 임상 이상에서 진입한 통풍, 만성염증 질환 치료제 임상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엘지화학의 알앤디 투자 현황을 보면 이천십사 년부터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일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알앤디 인원도 마찬가지로 이천십사 년부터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오천삼백 명이 되었습니다. 생명과학 사업본부의 국내 직원 수는 천오백오십팔 명입니다. 엘지화학의 primary drug는 당뇨, 심순환, 근골격에 관한 약들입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는 메인 행사장인 그랜드 볼룸이 있습니다. 그랜드 볼룸에서 발표한 기업은 삼십칠 곳입니다. 이 중 아시아 기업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그리고 일본의 제약사 다케다의 세 곳뿐이었다고 합니다. 아시아 기업 세 곳 중 유일하게 일본 기업 다케다가 있었습니다. 다케다는 이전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었죠. 다케다는 일본 제약사 중 매출 일 위인 기업입니다. 유한양행 매출의 여섯 배였죠. 다케다 제약의 영문 로고입니다. 일본어 로고이고요. 일본 엘오는 계약을 진행해왔던 일본 야쿠르트가 가능성이 높지만 현재 임상 삼 상 성공으로 몸값이 비싸진 리보세라닙의 위상을 볼 때 어쩌면 일본 매출 일 위 다케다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에이치엘비와 만나 엘오 관련 미팅을 진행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케다 약품은 어떤 제약회사냐면 연구개발을 중심으로 하는 글로벌 제약회사입니다. 특히 항암제, 위장관 질환, 중추신경계, 백신 치료 분야에서 연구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미안하지만 엘지화학과 다케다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다케다는 전세계 칠십 개국 이상에서 약 삼만 명의 직원들이 각국의 파트너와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습니다. 엘지화학의 생명과학 사업본부의 국내 직원 수와 해외 직원 수를 모두 합하면 이천 명이 안 됩니다. 다케다는 칠십 개국에 진출해 있으니 당연히 한국에도 있습니다. 사진은 한국 다케다 홈페이지인데요. 다케다가 대단한 기업인 이유는 제약회사인데도 다보스 포럼에서 글로벌 지속가능 경영 백 대 기업으로 이 년 연속 선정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다케다는 몇 년 전 글로벌 이십이 위인 제약회사인 샤이어를 인수했었습니다. 여기에서 촉발된 노사 갈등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에다 당뇨 순환기 사업부 매각설까지 맞물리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볼 때 현재 다케다는 내부 사정으로 인해 정신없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새롭게 엘아이를 하기에는 경영진에게 생각의 여유가 없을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본 다케다가 그런 건 아니고 한국 다케다 제약에서 노사 갈등이 있기 때문에 일본 다케다와는 이 문제는 별개입니다. 그럼 왜 하필 한국 다케다 제약에서 샤이어 인수로 인해 노사 갈등이 촉발되었는가? 한국 다케다는 지난해 샤이어 코리아와 본사 차원의 인수합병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인수합병 이후 곧바로 이어진 조직 개편 과정에서 한국 다케다 노조 측은 직급제, 인센티브 등에서 샤이어 소속 직원들보다 불공정한 대우를 받았다는 이유로 강력하게 반발해왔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다케다 측은 노조위원장을 전격 해고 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노조 측은 이번 해고 조치를 당뇨 순환기 사업부 매각의 포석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매각 시 노조의 반발을 최소화하기 위한 것이죠. 어디에 매각하려고 하느냐? 당뇨 순환기 사업부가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매각된다는 소문이 파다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뉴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 기사인데요. 이천십구 년 사 번째 자산 매각이라고 합니다. 왜 자산을 계속해서 매각해 나가는 중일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샤이어 인수에 따른 부채 경감의 일환이라는 겁니다. 샤이어는 글로벌 이십이 위 기업이었으므로 인수자금도 조 단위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매각하는 자산은 비핵심 자산들을 매각한다는 겁니다. 선택과 집중이죠. 일본 다케다 제약은 독일 제약사 스타다에 매각을 했는데요. 매각한 분야가 일반 의약품과 비핵심 처방 의약품입니다. 이런 매각이라면 괜찮죠? 그럼 다케다가 집중하려는 의약품 분야는 어디일까요? 다케다는 소화기 질환, 희귀질환, 암, 신경과학, 혈장 유래 치료 등 핵심 다섯 개의 사업 분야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엔 존슨앤존슨의 자회사에게 타코실 패치를 매각했고, 두 달 뒤 칠월에는 노바티스에게 안구건조증 치료제를 매각했습니다. 세 달 뒤 시월에는 스위스 제약사에게 의약품 삼십 종을 매각했습니다. 중동과 아프리카 일부 국가에서 판매하는 거죠. 그래서 오월, 칠월, 시월 해서, 어, 세 번 팔았고요. 이번이 이제 네 번째죠. 다케다는 샤이어를 인수하고 나서부터는 비핵심 부문은 지속적으로 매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다케다의 경우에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에게 당뇨 순환기 사업 부문을 매각한다는 설도 나왔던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인수합병 규모가 상당히 컸던 만큼 부채도 부담이 되고 다케다는 현재 현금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산 매각은 몇 달 안 된 최근 일이거든요. 방금 본 기사도 십일월 달 기사였습니다. 한 세 달 정도도 안 됐죠. 이천이십 년 초에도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금이 필요한 일본 다케다에게는 새로운 항암제를 엘아이할 여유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일본 다케다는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 엘오 대상 기업 후보에서는 거리가 멀어진 것 같습니다. 이제 놓아줘야겠죠. 그리고 이번에 일본 엘오 계약이 체결되었다면 어, 굳이 분석하지 않아도 곧 뉴스나 공시가 나오겠죠. 어, 저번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다케다는 엄청 거대한 인수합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예상컨대 이천이십 년 초에도 매각 이슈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 과정에서 노사와 회사는 많은 다툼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튼 조만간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의 일본 엘오는 어, 다음 주나, 어, 늦어도 다다음 주까지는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